세상에 하찮은 일은 없다. 누군가에겐 쓸모없다는 이유로 버려진 물건들의 종착지, 고물상. 이천구 년 다큐 삼 일 팀은 도로변에 고물상 세 곳이 나란히 자리 잡고 있는 신월동 고물상 거리를 찾았다. 그곳의 아침은 이른 시간부터 분주했다. 새벽 여섯 시가 되자마자 폐지를 싣고 온 수레들이 줄을 이었고 각각의 수레마다 구멍난 냄비, 고장난 밥솥 같은 고철부터 라면 박스, 헌옷, 재활용품까지 없는 게 없었다. 고물값 역시 단돈 몇백 원부터 몇만 원까지 천차만별이었다. 사람들은 모아온 물건들을 고철과 폐지, 의류 등으로 각각 분류한 뒤에 자신의 차례가 오면 물건을 저울에 달았다. 몸무게가 사십 킬로그램도 안 돼 보이는 할머니가 손수레에 폐지를 가득 싣고 와 받은 돈은 사천사백 원. 할머니는 그 돈으로 하루 먹거리를 살 것이라고 했다. 마트에서 쓰레기를 치워주고 받은 폐지를 팔러 온 할아버지는 이만 사천 원을 받고는 막걸리를 스물네 병이나 살 수 있겠다며 무척 좋아했다. 이것도 안 하면 어디 가서 막걸리 한 병 사달라고 아쉬운 소리를 해야 하는데 이렇게 내 손으로 술 사 먹을 돈을 벌 수 있는 게 어디냐고 했다. 고물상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모두 인터뷰에 호의적인 건 아니었다. 그 중에는 인터뷰를 꺼리는 이들도 있었다. 고물을 주우러 하루에 동네를 몇 바퀴씩 돌면서 생긴 몸의 고단함과 고물 수집이 지저분하고 힘든 일이라는 세상의 편견에서 비롯된 마음의 고단함이 그들의 마음을 닫아버린 것이다. 그들은 카메라를 부담스러워하며 피해 다니다가 손사래를 쳤다. 점심시간이 돼서 다른 사람들은 먼저 식사를 하러 가고 나 혼자 남아있을 때였다. 작은 체구의 할머니가 폐지를 가득 실은 유모차를 끌고 고물상 안으로 들어오는가 싶더니 문 앞에 힘없이 쪼그리고 앉았다. 할머니는 하루 종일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설탕물만 간신히 먹고 여기까지 왔다고 했다.
그렇게 폐지를 팔고 받은 돈은 이천오백 원. 고물상 사장이 요구르트를 건네자 목이 말랐는지 할머니는 그 자리에 앉아 바로 요구르트를 들이켰다. 그때였다. 손에 힘이 없는 탓일까. 할머니가 오백 원짜리 동전을 땅에 떨어뜨리고 말았다. 그러곤 동전이 바로 눈앞에 있는데도 그걸 못 찾아서 한참 동안이나 손으로 땅을 더듬거렸다. 일 분쯤 지났을까. 관찰자로서 카메라에 그 모습을 담던 나는 감정을 누르지 못하고 결국 눈물을 보였다. 땅을 더듬는 할머니의 손을 보며 오백 원이 얼마나 소중한지 느껴졌기 때문이다. 경기가 어려운 탓에 고물값마저 떨어져 찾아오는 손님들에게 대가를 넉넉히 챙겨주지 못하는 것이 안타깝다는 한 고물상 사장님은 이렇게 말했다. 옛날에는 돈을 어느 정도 챙겨드릴 수 있어서 마음이 뿌듯했는데 가격이 너무 떨어졌어요. 그래서 먼저 미안합니다 하고 돈을 드려요. 쓸모가 없어 내다버린 물건을 사람들은 흔히 쓰레기라고 한다. 하지만 쓸모없는 것들을 주어 그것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사람들에게 그것은 결코 쓰레기가 아니다. 부지런히 모은 만큼 무게는 더 나가게 마련이고 그만큼 하루벌이도 늘어난다. 이보다 더 정직한 밥벌이가 또 있을까? 그러나 고물을 주우러 다니는 일을 한다는 이유만으로 사람들은 곱지 않은 시선을 보내기도 한다. 고물을 팔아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는 한 젊은 여성은 어느 식당에 갔는데 아무도 주문을 받으러 오지 않더라고 했다. 노숙자인 줄 알고 그랬던 것 같다며 참았던 눈물을 보였다. 하지만 쓰레기를 만지는 자신을 보고 사람들이 쳐다보고 수군거려도 부지런히 일해서 그걸로 먹고 살기에 떳떳하다고 했다. 마찬가지로 청각장애와 언어장애가 있는 두 아들 대신 돈을 벌어야 하는 칠십일 세 할머니한테 폐지를 줍는 일은 허리가 꼬부라지고 배운 게 없어도 할 수 있는 일이다. 칠십팔 킬로그램 나가는 수레를 끌고 있고 부지런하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 그것은 또 어느 남편이 아내의 병원비를 마련하기 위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는 일이고 페인트 칠을 하는 작업공이 경기가 어려워 아파트 건설 일이 줄었을 때 단 만 원이라도 벌기 위해 하는 일이다. 남한테 손 안 벌리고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내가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만 벌 수 있으면 더 바랄 게 없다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며 이런 생각이 들었다.
누군가에겐 쓸모없어 버린 쓰레기가 이들에겐 귀하게 보이는 것처럼 고물을 줍는 일도 누군가의 생을 가능하게 하는 빛나는 일이라고. 그러고 보면 세상에 하찮은 일은 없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되는 거 아시죠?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